시들시들 마르고 열매도 안 맺힌다면 이젠 뿌리면 끝! 쑥쑥 잘 크고 쑥쑥 잘 자라고 크게 크게 열매도 잘 맺는 마법! 각종 TV방송 소개, 신문 보도, 식물영양제 대표격 브랜드 쑥쑥 잘 크는 쑥쑥 튼튼! 소중한 작물 잘 안 자라 속상할 땐
이젠 걱정 마세요. 쑥쑥 튼튼 뚜껑에 따라 부어서 흔들어 섞어준 다음 뿌려만 주세요. 안 자라던 식물이 쑥쑥, 시들했던 식물이 튼튼! 토양도 영양소로 비옥하게 바꿔주니까 정말 잘 자랍니다.
뿌리가 깊게 깊게 두꺼워지고 잎이 파릇파릇 살아나는 효과! 알이 작던 딸기도 크게 크게, 참외도 주렁주렁 실하게 잘 여물었죠?
올해는 쑥쑥 튼튼 덕에 해충 피해도 없고 뿌리가 아주 깊고 튼튼해졌어요. 역시 쑥쑥 튼튼 최고네요.
꽃망울 없던 나무도 활짝 꽃 피고 시들했던 베란다 식물들이 쑥쑥 튼튼!
누렇게 변한 식물이 많았는데 쑥쑥 튼튼 뿌리니까 파릇파릇해져서 너무 좋아요.
흔한 식물 영양제 성분이 완전히 다릅니다. 400여 종 풍부한 유산균 바이오 성분, 특허 등록된 균주, 미생물의 힘, 잎, 줄기, 뿌리와 땅까지. 방송 TV에서 소개한 단지 바이오만의 기술, 공시등록 유기농 자재니까 열매를 바로 따서 바로 먹을 수 있어 안심.
상추랑 방울토마토랑 쑥쑥 튼튼 뿌리면 바로 따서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독보적인 특허 유산균과 바이오 성분의 효과는 그 누구도 쉽게 따라올 수 없습니다.
한방길도 물에 희석해 뿌려만 주세요. 소중한 식물, 밭작물을 괴롭히는 진딧물, 응애, 노린재, 흰가루까지 각종 벌레 유충 강력 사멸 효과 good! 병들지 않고 쑥쑥 잘 자라죠.
한방킬로 해충 없애고 쑥쑥 튼튼으로 열매도 잘 맺고 너무 좋네요.
맞습니다. 주말 농장 하는 분도, 마당 정원 가꾸는 분, 베란다 화초 키우는 분도 누구나 쑥쑥 튼튼이 제격입니다.
키우기 까다로운 난초, 꽃나무에도 다육이들도 옹기종기 잘 자랐죠. 유기농 자재니까 열매에 직접 뿌려도 오케이. 쑥쑥 잘 크는 쑥쑥 튼튼.
화초가 키가 작고 잎도 시들했었는데 아니 쑥쑥 튼튼 덕이 이렇게 잘 자랐어요.
한방길도 물에 희석해 뿌려주면 각종 벌레 유충 강력 사멸 효과 good! 병들고 시들 걱정 다운!
한국난산업총연합회 부회장으로서 쑥쑥 튼튼을 적극 추천합니다.
공식 등록된 전문 유기농 자재 식물영양제 쑥쑥 튼튼 무려 2통, 해충 방지 효과 한방킬 무려 한 통을 더, 총 3통. 여기 전용 분무기 한 통을 더, 한 통당 100통으로 희석해 쓸 수 있어. 총 300통 분량을 다. 해외 수출 기념 빅 이벤트가 29,900원, 29,900원. 딱 10,000원 추가 시 쑥쑥 튼튼 2통을 더. 직접 써보시고 잘 안 자라면 100% 반품 환불 보장. 지금 빨리 뿌려보세요.